안녕하십니까. 아, 지금 출근하시나 보네요.
응. 아, 예, 출근합니다.
아, 저희 가방 속에 뭐가 들었는지 한번 보려고 하는데 괜찮을까요?
예. 아니요. 아, 예.
네, 알겠습니다.
예. 뭐지? 아, 이거 명함.
네.
그 다음에 향수, 이거는 조말론.
아, 네.
그네.
어, 조말론 향수.
예. 조말론 쓰게 생겼죠? 와, 이 책을
아, 아, 일부러 넣으신 건 아니고요.
자랑.
아, 이게 약간, 아, 네.
제가 십이월 달에 이제 체코 가서 책을 입고, 이거 그 다음에 이제 달리기. 이제 달리기가 유행이라서 이 책을, 책을 항상 들고 다니는 이 습관이 돼서.
아,
이거 저희 그, 그 마이크. 예.
마이크를 왜 들고 다니세요?
아, 혹시 언제 필요할지 몰라가지고.
네? 아,
<laughs> 아, 이게 유튜브에서 알미란 게 있어가지고.
아, 아, 어, 노트북이에요?
유튜브 맥북, 맥북이 나와야 되는데, 맥북이 사과 표시가 나오게 좀 볼까요?
아, 네네.
예.
오, 맞네요. 맥북이네요.
예. 이건 옛날 성립 작가 나왔었는데.
아, 네네네.
예.
혹시 이 중에 과장님 애착템이 한 가지 있다면 하나를.
책템은 뭐 개인적으로는 노트북을 가장 선호하고, 그리고 이제
아, 그쵸. 아, 이거 주로 어느 때 쓰시나요?
아, 노트북이요?
노트북. 네, 가방 속에 잠자고만 있는 건 아니시고요.
이 뭐 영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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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상 편집하고 뭐 이제 뭐 스케줄 관리, 그다음에 좀 회의 자료 뭐 이런 거.
아, 아, 편집하고. 아, 스케줄 관리. 아, 장롱 쓰임새가 많네요.
예, 항상 일과 이 삶을 연결.
네, 네. 듣자 하니까 김해시 사 대 메가 이벤트로 지금 공준배 과장님의 결혼식이 지금 속해 있다고 하던데 본인 결혼식을 조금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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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결혼식은 이번에 처음 해보고요. <laughs> 많이 참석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아, 날짜가 혹시 몇 월 며칠입니까?
십이월 십오일입니다.
십이, 십이월 십오일 시간은 열한 시 맞으시죠?
예. 예, 십, 열한 시 더 파티 웨딩홀에서 하고,
네. 네네네. 결혼으로 이행시 가능하실까요? 네.
결혼으로 인식.
결,
결국 이렇게 되었구나.
혼.
혼자서도 잘 살았는데.
안녕하세요. 출근하시는 길인가요?
예, 출근하는 중입니다.
아, 네. 좋은 아침입니다.
네, 훌륭한 아침입니다.
<laughs> 오늘 저희 What's in my bag?
네.
어, 지금 출근하시는 가방에 뭐가 들었는지 한번 같이 구경 좀 해봐도 될까요?
예, 그럼요.
네.
물론입니다.
요거는 저희 안전 근무복 바지고요.
네, 반바지군요.
네.
아하.
요거는 저희 안전근무 상의입니다. 상의.
아, 가드.
네. 라이프가드 강습을 할 때 쓰는 수모고요. 요게 저희가 십팔 년도 이천십구 년도 대회 나갔을 때 그 우승을 해가지고 아마 맞춘 저희 지에이에스씨 김해 아트 스포츠 센터 해가지고 전담 그 로고를 따서 만든 수모, 수모입니다.
네. 네.
음. 요거는
그건 뭘까요?
제 수영복입니다. 아, 이런 것까지 공개가 되어 될런지 텀블러입니다.
텀블러 모양이 조금.
예, 저 좀 개성 있는 걸 좋아해가지고 엠지들 제품 에어팟. 이건 공개가 되면 안 될 것 같은데
에, 그건 뭐죠?
이상입니다.
<laughs> 진호 과장님의 애착템 있으실까요?
텀블러입니다.
아하.
거의 뭐 저의 생명수 같은 존재.
네, 한번 나중에 마실 수도 있는 건가요?
그럼요, 물입니다. <laughs>
<laughs> 네, 이 중에서 그러면 가장 비싼 템은 어떤 게 될까요?
에어팟이 조금 고가의 제품이니까 에어팟이 제일 비싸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제가 산 건 아니고 사실 후배한테 선물 받은 거고, 요 위에 딱공은 이제 저희 집 개가 물어가지고 사라져서 딱공 있으신 분들 기부 하나만 예, 부탁드리겠습니다.
와, 음. 음.
출발!
고생하셨습니다.
김해문화관광재단에서는
다양한
사람들이
다양한
공간에서
일하고 있습니다.
마주치면
서로 격려하고 이천이십사 년
웃어주세요.
올 한 해도
올 한 해도
수고하셨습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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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이팅!
감사합니다.